괜찮을 거야.
서리티 구름을 비추 흐르는 빛과 영광이여.
민원 접수는 일 번. 에테리얼 만나면 소용없어.
내 뜻대로 바람을 타 구천을 가른다. 서리티 하늘을 가르리. 하늘을 가르는
다이아린 조심. 오늘은 민원 접수를 받지 않아요.
어둠이 되어가리라. 악을 처단하라.
응. 둘.
내가
제이. 전진. 대장. 처치한다. 승리 요소가 모두 갖춰졌어요.
충격의 검. 서리티 구름을 비추
이르기 봉한다. 파괴한다.
악을 베리. 이 뜻은 하늘에 닿을지어다. 은규산의 엽빛나 검으로 허상을 베리라.
민원 접수는 일 번. 내가 왔.
정령의 칼날로 번뇌를 베어내리. 창공을 가르며
전진. 대장. 처치한다. 이건 괜찮을 거야. 정도예요.
한결의 철기 하늘을 가르리. 서리티 하늘을
여보세요? 여기는 당신의 최후입니다. 어? 이 일격에 담긴 위력을 느껴보시죠. 야! 슉.
내 뜻대로 바람을 타 구천을 가른다. 구름을 비추고 서리티
심판의 시간입니다.
내가 할게. 흐르는 구름처럼
풀어라.
하늘을 가르리. 하늘을 가르리. 서리티 창공을
전진 대장 처치한다. 하나, 열. 민원 접수는 일 번. 최고의
악을 베리. 이 뜻은 하늘에 닿을지어다. 정령의 칼날로 번뇌를 베어내리. 정령의 힘으로 구천을 가르리. 아, 결국 하나가 될 것이다.